오늘은 정진훈을 만나러 갑니다. 왜 늦으셨죠?
너무하다. 왜 ITX 타는 데랑 지하철 타는 데랑 같이 있냐고. 씨.
오호.
근데 왜 또 나오냐고?
뭐하는?
뭘 봐요? 죄송한데 좀 안 돼요.
제품 도용하고 싶어가지고.
도용이 아니라 얘네들 다 도용한 건데 뭔 소리야.
뭔데 이게?
베스트셀러.
베스트셀러?
아니 이 형식. 아.
이게 보여?
나 이렇게 한다 했는데. 오케이 오케이. 우리 어? 내 거다. 그거 다 하나씩 치고 가야 된다. 사실 얘가 제일 예쁜데 얘가 비싸. 우리 한 달 동안 모비 만들었었는데.
그래 이거 얼마지?
28만 원.
아, 이걸 어떻게 만들었지라는 걸 만들어야 되는데.
그게 디자이너의 역할 아니야?
어? 임스버드. 설명을 하자면 임스 디자이너 부부가 자기 집에 맨날 날아오는 새를 형상화한 조형물이다.
설명하자면
아, 이거 근데 야, 근데 이 무게가 너무 갖고 싶은 무게인데?
그러니까 묵직해가지고 18,000원.
얼마 안 해? 만 얼마인데?
서로 사줄래?
이거 인터넷 사면 1만 원 초반대에 살 수 있어. 이게 봐. 잘못된 디자인. 이게 바로 이거.
이게 뭔데? 아, 흔들린다?
아니 근데 아니 너무 심한데? 커피 테이블인데. 아니 진짜 진심으로. 와, 지리는데? 응. 오, 씨. 뚜껑 안 나왔어.
이게 뭐야?
아, 이거 만드는 거.
이게 다 향수지?
모르는데? 어.
네잎클로버를 딴 다음에
레진에 넣어서
고치면 9만 원을 벌 수 있다.
88만 원이네.
이 정도 껌값이지. 알바 좀만 하면 사겠네.
저기 봐. 모빌.
<laughs> 어? 어, 뭐야? 야, 내 개 신기해. 네가 봐봐. 프레임을 못 따라가가지고 <laughs> 꿀렁꿀렁거려.
저거 찍어, 저거.
저기다. 모리향. 모리향.
받았잖아.
드세요.
음.
완전 맛있겠다.
유튜브 하는 사람들 모아놓고,
말해봐.
유튜브 하는 사람들 다 모아놓고. 음. 매운데?